오늘 구미 소년소녀 합창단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보였던 두 명의 미래 영웅이 화합의 내일을 향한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될 수 있는 한계 없는 미래의 주역, 경북에서 시작될 희망의 빛을 내고 있습니다.
최종 점화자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여자 신궁 계보의 주춧돌을 놓았던 대한민국 양궁의 신화, 1983년 세계 양궁 선수권대회 5관왕이자 84년 LA올림픽 양궁 동메달리스트 김진호님, 그리고 2021 도쿄올림픽 양궁 2관왕에 빛나는 대한민국 양궁의 희망 김제덕 선수입니다.
양궁으로 30여 년의 시간을 넘어 하나가 된 자랑스러운 두 명의 궁사가 한마음으로 성화를 맞잡았습니다. 어떠한 위기에서도 굳건히 일어났던 대한민국의 저력이 이곳 경상북도 구미에서 다시 시작될 것을 확신하며 이제 김진호, 김제덕님께서 최종 성화의 불꽃을 밝히겠습니다.
이제 최종 점화자 김진호, 김제덕님이 제102회 전국체육대회를 밝힐 불꽃을 성화대에 점화하겠습니다. 성화 점화!